How are you? I'm fine, thank you. And you? 이렇게 배우시죠? 굉장히 어색해요.
영어 진짜로 배워라. 애니로 배우는 진짜 미국식 영어.
Could I have one of those?
Could I have one of those?
리얼 클래스. 요즘 뜨는 핫한 영어 교육회사 콸슨. 약 이백삼십만 폭발적인 회원수 증가. 언어 천재 타일러와 콸슨이 만났다. 영어 좀 한다는 사람은 다 안다는 바로 그 리얼 클래스. 현지에서 통하는 진짜 미국 영어. 원어민 대표 강사 타일러의 수준별 맞춤 코칭. 요즘 핫한 이백오십삼 편의 애니메이션. 타일러와 전문 강사진이 뽑은 약 천삼백여 개의 핵심 표현 강의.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듣고 통째로 익히는 리얼 영어. 애니로 재미어, 장학금으로 동기부여 어.
영어가 재밌어요. 재밌다는 거를 좀 발견하게 되실 것 같아요.
입에 딱, 귀에 딱.
Which way do we go?
지금 핫한 진짜 미국식 영어.
Real class.